안녕하세요. 그레이십니다.
오늘은 온라인 스토어 창업 준비를 설명해 드리는 두 번째 시간, 통신판매업 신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통신판매업이란 유통업태의 하나로서 무점포 판매 형태를 뜻하는데요. 온라인 마켓인 스마트스토어, 11번가, 쿠팡 등에서 판매자로 등록할 때 통신판매업을 등록해야 판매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. 신고는 홈택스 또는 정부24 사이트에서 신청 가능합니다. 필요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요하고요. 구매안전 서비스 이용 확인증이 필요한데 이 서류는 각 오픈 사이트에 가입을 하면 오픈 사이트에서 발급이 가능하니 요청하시면 됩니다. 발급 비용은 간이 사업자의 경우 12,000원, 개인 및 법인 사업자는 인구수에 따라 45,000원 또는 22,500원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. 통신판매업 신고증은 반드시 방문 수령해야 하며 신청하신 각 지자체의 담당 부서로 직접 방문해 주셔야 합니다. 참고사항으로는 온라인 신청이 어렵다면 방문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후에 발급까지 소요되는 기간은 2일에서 3일 정도입니다. 통신판매업까지 신고를 했다면 온라인 판매자로서 70% 이상 준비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. 어렵지 않으니 시간을 내시어 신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통신판매업 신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